안녕하세요. 신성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을 생각하며 함께 고난주간 스마트폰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보세요? 시작해 볼까요? 먼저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그림 도안을 먼저 인쇄해 주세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마지막 토요일까지 4장의 그림 도안을 인쇄해 주세요. 네임펜이 필요합니다. 양면 테이프, 가위, 그리고 이거는 투명한 OHP 필름이라고 합니다. 핸드폰 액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투명한 것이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리고 색연필입니다. 먼저 그림 도안을 색칠해 주세요. 두 번째 장도 색칠합니다. 세 번째 장도 색칠해 줍니다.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자, 다 색칠했으면 여기 맨 아래에 있는 절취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절취선을 따라 자른 다음에 여기 옆면은 모두 맞추어서 길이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모두 옆면을 잘라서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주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월화수목금토일, 네, 주일까지 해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이렇게 자른 것은 옆에다가 놓고 이번에는 핸드폰 모양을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핸드폰 모양이 준비됐습니다. 이번에는 이 위에 있는 이것을 OHP 필름에 올려놓고 네임펜으로 그려줍니다.
선 따라 오려줍니다. OHP 필름까지 다 오렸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세 곳을 접은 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세면을 뜯어서 먼저 OHP 필름을 붙여줄 거예요. 네, 붙였습니다. 또 양면 테이프를 한 번 더 OHP 필름 위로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핸드폰 위에 뚜껑 될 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네, 됐습니다. 아까 모아두었던 카드를 네 귀퉁이를 둥글게 둥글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핸드폰 안에 넣습니다. 자, 만들어졌습니다. 고난주간에 핸드폰 대신에 핸드폰 묵상 카드를 보면 어떨까요? 말씀을 읽으며 우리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감사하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우리 부활주일에 같이 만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생각하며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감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